삼각함수 합성을 해야 되는데
네.
합성을 하기 전에 혹시 극좌표 들어봤나?
네.
뭔데?
그 X축이 실수축이고 Y축이 허수축.
그거는 복소평면이고 극좌표,
아, 극좌표. 아, 극좌표계 그 했는데 이것도.
이거를 polar coordinate라고 해요. Polar 극 coordinate coordinate
아, 예, 했으면.
system이라고 해서 극좌표계.
네.
삼각함수에도 했다니까. 삼각함수가 극좌표니까. 자,
이에 I 세타.
원점하고, 아니 그런 이상한 거 하지 말고, 자, 얘를 뭐라?
네.
시초선, 혹은 극축 이렇게 얘기해요.
시초선. 네.
어떤 점이 존재해. P. 이 점을 나타내는 방법이 직교좌표계와 극좌표계가 있어. 직교좌표는 X축, Y축 놓고 얘를 뭐로? 각각의 축에 축을 잡으면 X축, Y축을 잡고 이 점이 있다면 이 점을 X축에 수선 내려온 여기에 있는 눈금과 여기에 수선 내려오는 눈금을 읽어서 A, B 이렇게 하는 게 직교좌표라고 해요.
네.
그럴 때 삼 차원에서는 공간이 되는 거고. 근데 극좌표는 이렇게 안 읽고 어떤 점이 있으면 이 점을 어떻게 돼요? 원점까지의 거리를 읽어.
네.
그 다음에 이 시초선으로부터의 각을 읽어. 이쪽은 양음. 그럴 때 얘를 R, 세타로 표현하는 게 극좌표예요. 예를 들어 이, 삼분의 파이는 뭔데? 이 말의 의미는 X축이 있고 시초 극점이라 그래요.
네.
여기서부터 뭐예요? 거리가 얼마? 이 떨어졌으니까 반지름이 인 원이 있을 거고 삼분의 파이니까 이게 삼분의 파이.
거기에 삼분의 네.
이고 요 점이 이일 때 얘가 극좌표로 표현. 근데 이거를 직교좌표라고 하는 거 표현하는 방법 어떠나?
그럼
얘가 이 코사인 이각,
네. 이, 사,
이 사인 요 각으로.
네.
즉 이렇게 하니까 직교좌표는 R 코사인 세타, 콤마 R 사인 세타.
네.
아마 에이피에서는 요 R이 양수만 아니고 음수되는 것까지도 해. 고급수학에서 고이 과정에. 지금은 일단 양수로만 하고 각은 세타 영에서 파이 마이너스 파이까지 가든 영에서 이 파이 사이 가든 이렇게 한다. 그럼 이게 왜 갑자기 뜬금없이 합성하는데 할까? 그게 궁금하잖아. 합성함수 하려고 한다고요. 자, 개념 정리하는 건데, 자, 천천히. 어, 루트 삼 사인 세타, 코사인 세타. 얘를 하나의 삼각함수로 고쳐. 그럴 때 우리가 자 설명한다. 자, 덧셈 정리 쓸 거야. 사인으로. 그럼 사 뭔데? 코, 코, 사. 덧셈, 사인, 코사인, 코사인, 사인. 근데 얘가 코사인이다 말이야. 근데 코사인 루트 삼 되는 거 없잖아. 사인이 일 되는 거 없잖아.
이분의 일.
그러니까 요거의 제곱의 합으로 묶어내. 루트 씌운 거라. 얼마로? 이로 묶어내고 얼마? 이분의 루트 삼 사인 세타 더하기 이분의 일 코사인 세타.
네.
이렇게 묶으면 이에 얘가 뭔데? 코사인 이분의 루트 삼 되는 거. 사인이 이분의 일 되는 거.
그, 아, 코사인이 이분의 루트 삼 되는 거는 삼, 그 육분의 파이고.
코사인은 육분의 파이 사인 세타 더하기 사인 육분의 파이 코사인 세타는 이.
네.
이게 뭐야? 사인 덧셈 정리잖아.
세타 더하기
세타 플러스 육분의 파이. 요렇게 하는 게 합성이야. 근데 나는 이렇게 하지 않기를 바란다고. 이건 원리고. 언제 이렇게 하겠냐.
그렇죠.
그러니까 여기서 잘 봐요. 싸, 코. 코가 뭔데? 무슨 좌표인데?
코사인이 x죠.
X좌표. 싸니까 Y좌표. 몇 콤마 몇을 찍어?
x, y.
아니까 몇 콤마 몇. 루트 삼 콤마 일을 찍는 거야.
아, 맞네.
루트 삼 콤마 일을 찍으세요. 이렇게 가면 루트 삼 콤마 일은 무슨 좌표계? 직교좌표계. 얘를 극좌표로 고쳐. 그러면
<coughs> 어, 이요.
얘가 얼마? 이지.
네.
각은 육분의 파이야.
아, 육분의 파이. 아, 맞네.
네.
이분의 루트 삼. 네.
그러니까 요 이를 여기 적으시고 육분의 파이를 더하면 된다고.
네. 어,
아, 극좌표로 고쳤다 그랬지만 사실은 그냥 요 길이 구하고 요 각 구하라 이 얘기야. 근데 멋있게 극좌표라는 용어를 쓴 거고. 요가 이해가?
네.
그러니까 하는 방법이 사인으로만 하면 돼요. 코사인으로 안 해도 되는데, 자, 어떻게 되나? 마이너스 일 사인 세타 더하기 루트 삼 코사인 세타야. 얘를 합성하죠. 자, 합성하면 좋은 점은 뭐지? 하나의 삼각함수로 고쳐지니까 최대 최소가 쉽고 주기도 쉽게 구할 수 있지. 자, 이거 어떻게 해? 직교좌표로 몇 콤마 몇을 찍어?
마이너스 일,
그래, 마이너스 일 콤마 루트 삼을 찍자.
네.
그럼 이 길이가 얼마지?
이지.
이죠.
이 각이 얼마지?
그 각은, 아, 저, 이, 그저 이분의 이, 아, 저기, 아, 코사인, 아,
아, 그냥 요 각이 몇 도인데? 이 대 일 대 루트 육십 도, 이게 백이십 도 삼분의 이 파이.
거기, 네, 육십 도죠.
그래서 얘는 이 길이가 이 사인 세타 더하기 삼분의 이 파이. 이렇게 하는 게 합성이에요.
음,
자, 다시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냐?
네,
그냥 요 앞에 계수들을 x, y로 놓고 각을 이렇게 표현하는 게 합성이라고. 됐나?
네,
좋은 점은 최대 최소 주기 쉽다. 주의해야 될 것은 각이 같아야 합성이 되는 거야. 각이 같고 하나가 사인, 하나가 코사인일 때 합성되는 거야.
음,
됐나? 그리고 이 앞에 계수가 사인 앞에를 x좌표, 코사인 앞에를 y좌표로 둔다. 왜? 사, 코, 코사 해야 x좌표가 코사인이니까. 근데 코사인을 합성하면 이게 반대가 돼. 코사인 하면은 뭐야? 코코 마이너스 신, 신 해야 된다고. 이걸 사인으로 하니까 이걸 뭐야? 일 루트 삼으로 해서 고쳐야 된다고. 나는 그거는 안 해. 사인으로만 합성하면 되니까. 자, 됐나 여기까지?
네.
그러니까 극좌표로 한다는 게 딴 게 아니고 몇 콤마에서 찍은 후에 이 길이를 구하고 시초선으로부터의 각을 구한다. 됐나? 그럼 이건 다 됐는데.